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오늘은 12월 2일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 와, 벌써 12월 달이에요. 청취자분들 12월 첫 단추 잘 끼우셨나요? 12월 달이 되면 괜스레 마음이 분주하죠? 한 해를 잘 보내고 새해를 맞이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지기도 합니다. 또 이런저런 모임이나 약속도 많이 생기고요. 그런데 미국은 팬데믹 이후로는 사람들이 큰 모임은 별로 안 해요. 제가 일하는 옷가게의 매상을 보면 <laughs> 알 수 있거든요. 매년 하락세인데 물론 사람들이 온라인 쇼핑을 더 많이 해서 오프라인 스토어들이 매상이 떨어지는 원인도 있겠지만요. 그렇게 파티 좋아하는 외국 사람들도 요샌 예전만큼 파티를 하지 않는다고 해요. 파티 때마다 옷 사러 오는 저희 가게에 단골들이 참 많았거든요. 코로나가 우리를 이렇게 만든 건지 아님 그냥 경기가 더 안 좋아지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난주에 Thanksgiving 다음 날 블랙 프라이데이였잖아요. 제가 워싱턴 윤주네 지난 방송에서도 소개를 했듯이 1년 중에 사람들이 쇼핑으로 돈을 가장 많이 쓰는 날인데 가게 매상이 작년보다도 30% 정도나 떨어졌어요. 어쨌든 12월은 리테일의 대목인데 더 이상 대목은 <laughs> 아닐 듯 하네요. 하지만 여전히 설레이는 12월의 시작! 워싱턴 윤주네와 지금 함께하세요. 지난주에 한국의 첫눈 소식 있었죠. 뉴스를 보고 알았는데요. 근데 어째요. 설레어야 하는 첫눈이 폭설이어서 많은 사고도 있었다라고 뉴스에서 봤는데 117년 만에 11월에 내린 폭설이라죠? 어느 지역은 30cm? 이렇게 쌓였다고 하던데 이상기후로 이런 일이 생기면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구나 마음이 무거워져요.
제가 사는 곳의 첫눈은 2주 전에 잠깐 내렸어요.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나갔는데 하얀 눈이 내리고 있는 거예요. 펑펑은 아니었지만 제법 와, 눈 온다! 할 정도로요. 일기예보에 전혀 눈 소식도 없었고 기온도 춥지 않았어서 진짜 예상도 못했던 올 겨울 첫눈이었답니다. 얼른 휴대폰을 열어 동영상을 찍어서 친구들에게 보냈죠. 첫눈이다! 하고요. 나중에 학교에서 돌아온 아들에게 물어봤어요. 아들, 오늘 아침에 첫눈 내렸어. 학교에서 눈 오는 거 봤어? 응, 완전 좋았어. 집에 일찍 갈 줄 알고. <laughs> 하지만 그날 아들은 원래 학교 끝나는 시간에 다 공부하고 끝나고 <laughs> 집에 왔어요. 여기 이곳에선 아이들이 스쿨버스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길이 얼면 학교를 안 가거나 또는 일찍 학교가 마치거나 또는 학교를 늦게 가거나 스쿨버스 운행과 날씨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죠. 어쨌든 설레임을 잔뜩 안겨준 첫눈은 한 30분 만에 바로 비로 바뀌었지만 예상치 못했던 눈이라 그런지 저는 그날 하루 종일 들떠 있었답니다. 청취자분들은 매년 겨울이 되면 첫눈을 기다리시나요? 어릴 땐 늘 첫눈을 기다렸죠? 눈을 좋아하지 않는 아이들은 없으니까요. 첫눈이 오면 가장 먼저 무엇이 하고 싶으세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창가에 서서 하얀 세상을 넋놓고 바라본다? 첫눈이 오면 첫사랑 생각을 한다? 첫눈이 오면 파전에 쇠주가 땡긴다? 네? 아, 파전은 비 올 때 생각나는 음식이라고요? <laughs> 아, 그런가요? 저는 예나 지금이나 눈 온 다음 날 가장 해보고 싶은 일 중에 첫 번째는 아무도 밟지 않은 하얀 눈밭 위를 제일 먼저 밟아보는 것입니다. 누구의 흔적도 없이 깨끗한 하얀 세상 위에 나의 발자국을 남기는 기분은 여전히 흥분되고 뭔가 모를 전율이 느껴지거든요. 오늘은 저 하얀 눈밭을 모두 내 발자국으로 만들리라. 심호흡을 하고 그 하얀 세상으로 첫 발걸음을 내디딜 때 느낌. 표현을 하자면 마치 닐 암스트롱이 달 표면에 첫 발을 내딛듯이 아주 천천히 눈 위에 신발바닥을 부딪혀요. 아이와 함께 발자국을 남기고요. 앞들에 대자로 누워 새하얀 눈을 얼굴로 맞으며 개구리 배영을 하기도 합니다.
초설이라고 불리는 첫눈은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연인을 떠올리게 하는 신비한 마법의 효능이 있는 것 같아요. 아줌마가 된 제 친구들도 첫눈이 오면 첫사랑이 생각이 나면서 너무 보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누구에게나 첫눈이 오면 보고 싶은 사람 한 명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학창시절에는 친구들하고 첫눈이 오는 날 언제 어디에서 만나자라는 등의 약속을 많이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지내다 보면 약속을 까마득히 잊고 언제 그랬는지 잊고 살아요. 하지만 한참이 지나도 첫눈이 내리면 학창시절 친구들과 했던 약속이 다시 떠오릅니다. 첫눈이 내리면 잊고 있던 첫눈에 대한 기억과 약속과 또 사람들이 떠오르는데 학창시절의 그 친구들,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청취자분들 중에도 첫눈이 오는 날은 젊은 날의 아름다웠던 첫사랑이 문득 떠오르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순수했던 학창시절의 친구들이 떠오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첫눈 오는 날은 가슴에 조용히 파문처럼 번지는 설레임이 찾아와요. 첫눈의 추억이 있다면 첫눈이 내리던 그때의 감흥이 순식간에 일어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는 기분이 드시죠? 혹시 첫눈 오는 날 배우자에게 선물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너무 억울하게도 눈이 내리지 않는 곳에서만 결혼 생활을 했기에 제 평생 첫눈 오는 날 남편에게서 선물 받아본 적이 없네요. 첫눈도 설레이는데 선물이라 생각만 해도 너무 로맨틱합니다. 예전에 한국 옥션이 재미있는 자료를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첫눈 내린 서울 지역의 성별 소비 현황을 분석한 거예요. 5년 동안을 서울 지역 고객을 대상으로 성별 구매 자료를 분석해 본 결과 남성이 여성보다 쇼핑 씀씀이가 더 컸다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보통 때가 아닌 첫눈이 내린 날 남성이 여성보다 쇼핑하는 씀씀이가 더 컸다라는 거예요. 첫눈이 내리는 날 남성이 여성보다 더 적극적으로 쇼핑을 한다는 결과가 나온 것인데 아내나 애인을 위한 여행 상품이나 꽃 등으로 소비했다고 합니다. 어메, 복받은 여자들이죠? 코로나 전에 남성들의 구매 상품을 보면 여자친구나 아내를 위해 여행을 계획하거나 선물을 준비하는 소비가 늘었는데 첫눈이 온 날의 평균 구매량과 그 전주 같은 요일을 비교하면 여행, 항공권 판매량은 2배 이상이나 늘었고요. 액세서리, 시계, 선글라스 판매량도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첫눈이 내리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선물을 해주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 자체가 너무 로맨틱하고 멋지네요. 저는 첫눈에 대한 속설 몇 가지를 정말 믿었었어요. 여기는 미국이라서 그런지 한국의 속설, 미신 이런 거 믿고 있는 한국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첫눈에 관한 속설 중에 봉숭아 물이 남아있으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다 라는 속설이 있는데 들어보셨죠? 우리 학창시절에 손톱에 봉숭아물 드렸잖아요. 저도 어릴 땐 봉숭아물 항상 드렸었는데 첫눈 내릴 때 손톱 끝에 봉숭아 물이 남아있으면 첫사랑을 만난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원하는 사람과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얘기도 있었는데요. 정말 믿었답니다. 저는 당시 첫눈 올 때까지 손톱 끝에 봉숭아물이 남아있어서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린 나이에 무슨 사랑을 안다고 그리 좋아했을까요? 어릴 때 동네 언니들이 손톱 안 깎고 봉숭아물을 들인 손톱을 조심조심 다루었던 <laughs> 기억도 납니다. 첫눈을 받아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라는 속설도 있는데 이건 어른이 되어서도 믿었었던 <laughs> 속설이에요. 제가 가끔 엉뚱한 데가 있는데요. 저 혼자만의 생각에 그해 겨울 처음으로 내린 눈 속에는 눈을 밝게 하는 성분이 있을 것이다 라고 <laughs> 혼자 믿은 거예요. 당연히 밝아지지 않았죠. <laughs> 첫눈으로 세수를 하면 얼굴이 희어진다고 하는 속설도 있고요. 모두가 눈의 흰색에서 연상된 주술이겠지만 첫눈을 3번 집어먹으면 1년 동안 감기가 얼씬 못한다는 속설은 추위를 피하지 말고 이겨내라는 뜻에서 나온 말인 것 같네요. 그런데 실제로 한국에는 지역마다 내려오는 첫눈 먹기라는 풍속이 있더라고요. 그 해에 내린 첫눈을 먹으면 몸에 좋다 하여 첫눈을 받아 먹거나 그것을 그릇에 담아두었다가 먹는데 구체적으로 몸에 어디에 좋은지는 지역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부산에서는 겨울에 첫눈을 먹으면 추위를 타지 않으며 첫눈을 받아 병에 모아두었다가 체했을 때 먹으면 효험이 있다고 믿었고요. 경남 통영에서는 첫눈이 오면 이것을 받아두었다가 아이가 홍역을 앓을 때 먹이면 열이 금방 내린다고 믿었어요. 충남 예산에서는 첫눈을 받아 녹여서 먹으면 편두통에 좋다고 하여 편두통이 있는 사람은 첫눈을 직접 받아 먹거나 쌓인 눈을 거두러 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연기에서는 첫눈을 먹으면 이가 강하고 좋아진다고 믿었고요. 강원도 강릉에서는 섣달에 첫눈을 받아서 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몸이 좋아진다고 믿었대요. 전남 고흥에서는 첫눈을 먹으면 모든 병이 사라진다고 하여 첫눈으로 머리를 감으면 좋다는 말이 전해지고요. 또 목포와 무안에서는 음력 10월이 넘으면 첫눈이 내리는데 이때 첫눈을 받아두었다 먹으면 그 이듬해 더위를 먹지 않는다고 믿었고 눈병이 나지 않고 눈이 밝아진다고 하네요. 영광에서는 10월 보름에는 눈을 꾸어서라도 온다라는 <laughs> 말이 전해지는데 이맘쯤에 내리는 눈을 먹으면 눈이 좋아지며 허리 아픈 병에 좋다고도 했어요. 화순에서는 첫눈을 받아 먹으면 재수가 있다고 하여 첫눈이 내리면 입을 벌리고 눈을 쫓아다니기도 하는데 첫눈을 먹으면 허리도 아프지 않고 늙지도 않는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우와, 진짜 이게 사실이라면, 이대로라면 첫눈은 정말 만병통치약이네요. <laughs> 눈 오는 날 강아지와 산책 해보셨나요? 강아지들 또한 눈이 오면 팔짝팔짝 뛰면서 어쩔 줄 모르는 모습 너무 귀엽죠? 강아지가 눈 자체를 좋아해서라기보다는 눈이 올 때의 세상 풍경이 이채롭기 때문이라는 설이 있어요. 개들의 눈은 녹색과 검은 회색은 일부 알아본다고 하지만 거의 완전한 색맹이에요. 망막의 명암을 구분하는 간상체는 많지만 색깔을 구분하는 추상체가 매우 적어서 개들의 눈에는 세상이 온통 검은색과 흰색의 흑백 사진처럼 보인다고 하거든요. 게다가 이들은 근시라서 먼 곳의 물체를 잘 식별하지 못하지만 움직임에는 대단히 민감하고요. 해가 가려진 우중충한 날씨에 눈이 오면 개들에게는 컴컴한 배경에 새하얀 눈송이가 불똥처럼 흩날려 대단히 자극적인 풍경이 된답니다. 개들이 눈이 오면 어쩔 줄 몰라 날뛰며 사방을 헤집고 다니는 이유인 거죠. 개들이 사람처럼 눈이 오는 것을 실제로 즐기는 것인지 그저 생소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흰 눈이 만들어낸 생경한 풍경에 마음이 움직인 것만은 사람과 같네요.
저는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요. 저의 10대 때 눈은 그 자체가 신나는 놀이였어요. 일단 미국에서 눈이 오면 학교를 안 가기 때문에 전날 일기예보에 눈 소식이 있으면 새벽에 일어나 뉴스를 틀어놓고 어느 카운티가 학교를 안 가는지를 귀 기울여 들어야 했어요. 정말 신기하죠? 당시 90년대에는 TV 뉴스에서 문을 닫는 카운티들을 알려줬어요. 지금은 스마트폰의 앱이 다 알려주지만요. 이메일로도 받고요. 학교가 문을 닫는다고 하면 아침 내 뒹굴뒹굴 밀린 비디오도 보고 여유로이 아침을 즐겼었죠. 진짜 학교 문 닫으면 개 탄 것처럼 아주 신났었어요. 그러다 슬슬 친구들한테 연락을 하고 놀 궁리를 해요. 한 번은 제가 고등학생 때 눈이 엄청 많이 온 때가 있었어요. 그때 아마 며칠씩 학교를 안 갔었는데요. 8명의 친구들이 모여 언덕이 있는 곳에 올라가서 썰매를 하루 종일 탔었거든요. 당시 썰매도 없어서 대충 푸대자루 같은 거, 비닐 같은 거 구해서 돌아가면서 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땐 친구들과 눈사람 만들고 눈싸움도 하고 추운 것도 모르고 놀았었는데 고등학생 때요. <laughs> 지금은 아들과 30분만 놀아줘도 추위가 뼛속까지 스며드는 듯해서 옷을 껴입고 완전 무장을 해도 1시간도 못 버텨요. 저희 집 뒤뜰에 15m 정도 되는 언덕이 있어요. 15m면 썰매 타기 딱 좋은 길이거든요. 언덕까지 올라가서 운전만 잘하면 길가까지 쭉 내려올 수가 있는데 방향을 살짝만 잘못 잡으면 집 옆에 커다란 에어컨 통이 있는데 그냥 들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아이와 타야 해요. 작년 겨울 썰매가 없어서 그 플라스틱 통, <laughs> 뚜껑을 썰매로 탔어요. 그 통 아시죠? 겨울옷이나 장난감 수납할 때 쓰는 커다란 플라스틱 통 있잖아요. 그거 뚜껑 아주 좋아요. <laughs> 그 후에 썰매를 사긴 했죠. 그런데 그렇게 재밌게 탔던 썰매를 한 20년 만에 타보는데요. 와, 그 속도가 얼마나 어지러운지 못하겠더라고요. 하긴 요샌 놀이터에 그네를 타도 높이 올라가면 어지러워서 <laughs> 못하는데 이젠 썰매도 못하겠어요.
저의 20대의 첫눈은 기다림과 설렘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존재조차 희미해진 삐삐라는 것이 있었던 시절, 첫눈 오는 날 학교 주변 공중전화 부스에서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내거나 메시지를 받는 모습이 생각납니다. 또 남자친구에게 설레이는 첫눈의 암호를 삐삐로 보내고, 그렇게 그 시절 눈은 누군가를 만나고 싶고 그리워지게 했어요. 첫사랑을 해본 이들에겐 첫눈은 애틋한 설레임과 기다림을 주었네요. 저의 30대의 눈은 점점 현실적인 내 모습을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했어요. 대부분의 30대의 절반은 캘리포니아에서 보냈지만 후반 무렵 조지아에 살 때 아틀란타 조지아에도 눈이 왔었거든요. 직장인이 되면서부터 눈에 대한 좋은 감정들이 <laughs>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했죠. 눈 오는 모습만 보면 지난 추억을 되새기며 미소를 짓거나 왠지 모르는 기대감과 설레임이 다가오긴 하지만 아침 출근길에 차를 녹이고 눈을 긁어내면서 이미 짜증은 시작됐던 기억이 납니다. 청취자분들은 어떠세요? 눈 오는 날을 좋아하시나요? 어린이와 청소년, 연애 중인 성인을 제외하고 눈을 반기는 어른은 <laughs> 얼마나 될까요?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한 어른들도 내리는 눈을 보면서 설레임을 느낄까요? 인터넷 조사에서 어른들에게 당신에게 눈은 어떤 의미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47살의 어느 가정주부는 눈 내리는 날은 집안이 초토화돼요. 아이 셋을 기르는데 다섯 식구 다 같이 외출했다가 돌아오기라도 한 날은 일단 현관에 기본으로 신발 5켤레 이상이 놓여 있고 눈을 밟았기 때문에 질퍽하게 더 난리가 나요. 그뿐만 아니라 차 안과 밖 또한 엉망이 되죠. 애들은 신이 나서 눈싸움 하러 나가자고 조르는데 한 번 나갔다 오면 현관 닦고 걸레 빨고 이걸 몇 번이나 해야 하니까요. 눈은 그야말로 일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네요. 41살의 어느 남성분은
저는 다른 남성들에 비해 감수성이 풍부한 편이라서 매년 눈이 올 때 낮잠 자는 아내를 깨워 같이 눈을 보며 차를 마시는 게 일상의 행복입니다. 꼭 첫눈이 아니더라도 눈이라는 건 누군가와 같이 바라보며 추억하고 싶은 그림 아닐까요?
일산에서 자유로 타고 마곡가게로 출근하는데요. 작년에 눈 왔던 날마다 얼마나 고생했는지 올해는 제발 눈 좀 안 봤으면 하는 게 소원입니다. 소원. 그런데 무슨 첫눈이요. 첫눈엔 관심 전혀 없어요.
45살 회사원 남성분은
넘쳐나는 일, 상사의 짜증, 아내의 잔소리, 정의롭지 못한 세상에 대한 비판 등으로 늘 웃을 일 없었던 일상. 그래도 날 웃게 하는 나의 분신인 아이들이 있지만 눈이 오면 열일 제쳐두고 아이들과 놀아줘야 하는 고단함이 있어요. 1시간 정도 놀고 나면 이 시간부터 아이들 간에 실랑이가 벌어지죠. 저는 따뜻한 집안으로 아이들을 유인하기 위해 달래거나 협박 등을 하지만 아이들은 조금만 더, 조금만 더를 외칩니다. 그렇게 또 몇 시간을 놀고 그제야 집으로 들어가요. 저는 녹초가 되지만 아이들과 웃으며 함께한 시간이 더없이 즐거운 시간이에요.
첫눈이 오면요, 영화가 보고 싶어지지 않나요? 사랑하는 사람과 혹은 가족과 눈이 오는 날 보고 싶거나 볼만한 영화를 골라봤는데, 특히나 우리가 다 아는 영화 러브스토리. 눈을 소재로 한 영화 중 단연 첫 번째로 꼽히는 영화는 고전의 절대 강자 러브스토리죠. 70년대 사랑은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는 것 이라는 세기의 로맨틱한 문장을 유행시킨 러브스토리는 눈밭에 누워있는 라이안 오닐과 알리 맥그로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각인되어 있죠. 절대 잊혀질 것 같지 않은 눈밭신과 러브스토리의 테마 음악은 70년대 초반 연인들의 마음을 마구마구 흔들어 놨었는데, 우우우우 뭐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음치라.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영화입니다. 스토리의 전개나 배경 음악 등 러브스토리는 지금 다시 봐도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영화? 짜릿한 사랑의 감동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러브스토리 다시 한번 보세요. 눈 하면 또 하나의 빼놓을 수 없는 영화가 있죠. 러브레터. 러브레터도 첫눈의 느낌을 100배 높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는데요. 우연 속에 교차하는 운명적인 사랑을 다룬 러브레터는 일본 영화에 대해 편파적이었던 시각을 단번에 바꿔놓은 일본 영화의 걸작이었죠. 함박눈이 펑펑 내리는 겨울을 배경으로 한 통의 러브레터가 배달이 되면서 시작되는 이 영화는 지난 사랑의 아쉬움과 예기치 못한 우연, 곱씹을수록 감미로워지는 사랑 등 사랑의 변화되는 모습을 단계적으로 보여줬어요. 여자 주인공이 너무 이뻐서 더 몰입되었던 영화였네요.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착하디 착한 후빌마을 사람들과 순진한 괴물 그린치의 이야기를 그린 그린치도 첫눈하고 딱 어울리는 영화 같아요. 비록 파란빛의 괴물로 변장을 했지만 주연을 맡은 짐 캐리의 연기는 단연 일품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느라 분주한 후빌 마을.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들떠 있지만 단 한 명 크리스마스가 오는 것을 싫어하는 심술쟁이가 있어요. 후빌 마을의 크럼피트 산 정상에 따로 떨어져 맥스라는 개와 단둘이 살고 있는 그린치. 크리스마스를 너무너무 싫어하던 그린치는 마을 사람들이 보여주는 사랑에 크리스마스 장식과 선물만이 아니고 따뜻함과 사랑이 넘치는 날이며 바로 그것이 크리스마스의 의미임을 깨닫게 되는 스토리인데요. 그림 같은 배경으로 펼쳐지는 영화 그린치. 첫눈 오는 날 가족분들과 함께 보기에 최고의 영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첫눈은 누군가에게는 과거의 어느 날을 혹은 옛 연인을 떠올리게 하는 타임머신일 거예요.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짝사랑하는 이에게 고백할 용기를 갖게 하는 타이밍일 수도 있겠고요. 그러나 일상에 치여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첫눈은 그저 하늘에서 떨어지는 차갑고 하얀 물질, 눈 오면 차 막히고 차 얼고 길 미끄럽고 아주 그냥 짜증나는 그 무엇? 그런데도 눈은 후자 쪽보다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만드는 선물 쪽에 가깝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특히나 첫눈은 더욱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올겨울 한국의 첫눈이 폭설이 되어 많은 분들에게 원망이 되었을 텐데요. 남은 겨울 동안 설레임의 눈으로만 와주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워싱턴 윤주네 벌써 마칠 시간이고요. 우리는 또 오는 목요일에 만나요.